요렇게.
안녕하세요. 조경탁구티비입니다.
요, 요 상태에서.
오늘은 탁구 기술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백핸드 민볼 드라이브 영상입니다.
여기서 요 정도만 쓴다 생각하고
그 기준이 여, 여기 있네.
더 내려가야지, 손목이.
요렇게.
요렇게.
아, 요렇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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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기준이네. 요 상태에서 나간다. 요 상태에서 나간다.
예. 회전이 덜 들어. 왜? 이걸 안, 잘 못 쓰니까. 아니면 지금 여기서 바로 쓰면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간다.
그러면은 손목을 요 상태에서 쭉.
예. 스타트를 중요시 여기라는 거야. 스타트를 자꾸 중간쯤 다 와서 중요시 해버린다는 거지. 다시. 봐, 지금도 공이 픽하고 떨어지잖아요. 요 공은 벌써 여기서 맞았는데 뒤에서 바로 공 누르세요. 여기서 뺐죠. 여기잖아. 여기서 스타트가 맞춰야 된다, 공을.
여기서 잠깐 손목을 기역자로 꺾고
여기서 맞추면서 딱 나와야 돼.
그렇지.
스타트, 즉 공을 맞출 때 임팩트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스윙이 회전은 요거밖에 안 돼, 사실. 근데 이거는 만, 길을 터주는 것 뿐이라는 거지.
공이 오고 있는데 참지 않고 나가시는 분들 안 돼요.
그렇지. 아니, 그 스냅을 쓰기 전까지를 잘 참아야 되는 거지. 그래서 공 잡아서 치세요, 잡아서 치세요 이러잖아. 봐, 지금 나와버렸잖아.
아, 공이 오는데 나간다, 자꾸.
예, 힘을 자꾸 허공에 쓴다니까, 이게. 예. 다시.
참고 있다가 스윙, 또 손목 만들고 스윙, 여기서 손목 만들고 임팩트 하시면 됩니다.
그렇지. 이렇게 묻어야지. 예, 그러면 내가 공을 하나 딱 쏘는 느낌이 나잖아. 공을 그렇게 치셔야 된다. 다시.
대신 공이 가까이 왔을 때 기다렸다가 하셔야 합니다.
그렇지. 그럼 맞는 감이 어때요? 예. 어때?
정말?
딱 묻어가잖아. 아니, 그거를 스핀이라고 하는데 그거 감을 기억을 해줘야 된다.
근데 이게 왜 연결하면 연결이 잘 안 돼?
아니, 거기에 집중을 잘 못하는 거지.
요 앞에 있는
공이 연결을 하면 자, 하나 땅, 하나 땅 이거에 해야 되는데 치다 보면 막 갈라도 가고 막 이래 되는 거예요. 아니, 거기에 제가 다리를 자꾸 뛰지 말라는 이유가 세팅이 거기에 다 몰입돼 있어야 되는데. 땅, 하나, 땅, 하나, 땅, 하나, 땅, 하나, 땅, 하나, 땅. 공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지. 그럼 드라이브 세 개 걸고도 여기 와서 땅, 땅, 땅 이런 식으로 가야지. 다시 땅, 다시. 그러니까 지금도 요래 버리잖아. 여기에 포커스를 둬야 된다니까. 여기, 여기 맞는 거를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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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네.
아, 또 나와버렸잖아. 또. 이해되죠? 아, 그거를 기다려줄 줄 아셔야 된다.
그 요거는 꽉 잡는 게 좋은 거야. 그냥 가볍게 잡는 거야.
잡아줘야 돼, 잡아줘야 돼. 예, 예.
꽉, 꽉, 완전 꽉이 아니고 그냥 안 흔들릴 정도.
육십 퍼센트까지 잡아줘야지.
육십 퍼센트.
예.
다시.
이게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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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계속 나오려고. 여기서 맞춰는 뭐 해결해놓고 이게 나, 이건데. 여기서 자꾸 하려 한다니까.
생활체육인들의 가장 큰 문제야. 공이 먼저 나가는 거.
어, 다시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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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점, 타점, 타점. 기다려, 기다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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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렸다,
여기서도 손목 꺾고 기다렸다가 공이 내 몸 앞까지 왔을 때 스윙, 또 스윙, 스윙, 스윙 이런 식으로 항상 참고 있다가 공이 내 몸 앞에 왔을 때 스윙 하셔야 합니다.
땅. 되긴 되는데 회전이 지금 한 삼십, 사십밖에 안 걸려요. 근데 공이 원래 삼십, 사십이 들어와줘야 돼. 백이 계속 들어오면 안 좋은 거라니까. 어, 어, 어. 너무 얇다. 엄지를 치쳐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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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뒤에서 다시 한번 둘, 기다렸다. 둘, 둘, 팍. 근데 타점이 안 맞아지잖아. 그러니까 이, 예, 형 잡아놓고 여기서 하나, 하나, 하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쓴다고 이게.
빨라진다는 거지. 자체가.
예. 하나, 하고 여기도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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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지금도 앞이야. 앞. 밑밑에 공이 날라올 때 여기가 지금 다 생략이 되고 있잖아.
아, 이게 드라이브가 아니라 약간 쇼트식으로 하네.
쇼트도 그 뒤에서 팡 해줘야 되는데 자꾸 쇼트도 어중이 끈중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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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. 아, 빨라 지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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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예
완전, 완전 밀려맞는 느낌이야.
그게 나아요. 차라리 연습할 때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.
완전 밀려맞는 느낌.
예. 둘,
이게 또 빨라서 그렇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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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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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한 번만 더 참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우, 아유, 팔이야.
예. 아니 힘들지 이제 그렇게 하는 게. 어깨도 쓰고. 그럼 드라이브 하나 땡기고 그다음 또 빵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하고 벗고 이래야 돼. 백드라이브 카트하고, 아니 드라이브 카트 걸고.